안녕하세요. 하늘보입니다. 여러분들은 올해 꽃 많이 다셨나요? 저는 아유 좀 심한 말로 환장하겠습니다. 그렇게 꽃 좀 보고 싶은 게 꽃을 그렇게 안 달아요. 비가 많이 오는 해는 화분화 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고, 저는 다른 거 뭐예요, 그 영양제나 뭐 이런 건 잘 안 쓰니까 더 그런가. 하여간 뭐 또 저희 집이 일조량이 그리 좋지 않으니까 또 더 안 달겠죠. 올해는 화분화도 제대로 못했죠. 그러다 보니까 몇 개 못 달았는데, 이곳은 그래도 꽃 구경할 곳이 좀 있네요. 요즘 어떤가 좀 둘러보러 왔거든요. 꽃 3방 이상 달린 거, 그러니까 내년도 전시에 출품할 만한 거 있는가 찾는 분들도 더러 계시던데, 지금 현 상태로 상태 괜찮은 거 몇 개 찍어 볼게요. 1번 요거는 연등, 홍화소심 연등. 잎이 이렇게 화려해요? 야, 저렇게 화려하게 나왔다 소멸되는 거네요. 서반에 무슨 꽃 피느냐고 그랬는데 이거 아니잖아요. 꽃 피잖아요. 하여간 그 올해 채광을 좀 더 신경을 쓰셨다는데 신화 정말 기가 막히게 나오네요. 이거 뭐 이러면 기르는 재미, 꽃 보는 재미 만끽할 수 있겠는데요. 연등. 이리 보고 저리 봐도 참 이뻐요. 이뻐요. 꽃 두 방, 꽃 한 방 정도 더 달렸으면 참 좋았겠다. 그게 좀 아쉽긴 아쉬운데 그 상태라도 난 하는 재미 충분하죠. 연등. 연등의 채광이 좋으면은 신화가 이렇게 나온답니다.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. 연등에 무슨 무늬가 있어. 있잖아요. 홍화소심 연등 이쁘죠? 신화도 이쁘네요. 그리고 이제 2번은 뭐냐? 관음. 6촉의 꽃 두 방. 이 작은 뭐 최상작. 뭐 경매장터에 뭐 싸구려도 막 나오는데 그런 거하고 이거하고 비교는 할 수 없는 거죠. 예, 정말 관음, 황화소심 관음. 꽃 두 방에 6촉. 괜찮죠? 다음 주 들어오세요. 3번이네요. 3번 흑기사. 흑기사 아시죠? 흑기사. 8촉에 꽃 5방. 이건 전시작으로 충분합니다. 흑기사. 잎도 뭐 상작에 8촉에 꽃 5방. 야, 이거는 뭐 말할 나위 없이 전시에 무조건 뭐 망설일 필요 없이 전시회로 갈 겁니다. 이 친구는. 흑기사 8촉에 꽃 5방. 그리고 이제 요거는 조금은 애매하다고 볼 수 있죠.
복륜 복색 소심 봉황소. 아직 등록은 안 됐어요. 이게 참 많은 사람들의 애간장을 끓였던 그 난일 거예요. 말 그대로 복륜 복색 소심이라면 가격이 어느 정도 돼야 되죠? 삼예품이니까. 무늬도 이건 잘 들고 작도 좋고. 아, 참 완벽하게 좀 안 나오나요? 이게 꽃몽우리 쪽에서 사람 환장하게 만들어요. 사람 환장하게 만드는 복륜 복색 소심 봉황소, 8촉에 꽃 5방. 아, 내년 꽃 피는 게 기대가 됩니다. 어떻게 필까요? 작도 뭐 굉장히 좋고, 저도 이거 여러 번 해봤거든요. 복륜 복색 소심, 완벽한 꽃은 좀 어려울 것 같다, 뭐 그런 식으로 제가 계속 소개시켜 드렸잖아요. 발색이 좀 포인트 찾는 게 아직은 어렵다, 못 찾았다, 뭐 그런 표현을 했던 복륜 복색 소심 봉황소. 아, 제발 좀 그 복색 소심으로 펴달라. 그러고 기도하고 싶어요. 기도할게요. 정말 입 좋으네요. 아, 또 다음 조 기다려 보겠습니다. 아, 다음 세 번째 조 5번 6번인가요? 이 친구는 누굴까요? 아, 요건 입만 봐도 알겠다. 태홍소 같은데, 태홍소. 작년도 함평 전국대회에서 대상 탄 친구. 등대를 누르고 이게 태홍소가 대상 탔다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태홍소가 조금 또 다시 인식이 됐죠. 근데 입이 이렇게 수엽, 중수엽 뭐 이렇게 늘어져 있는데, 대신에 꽃 웬만큼만 키워도 꽃대 올려도 꽃이 돋보이게 할 수 있는 아주 그 좀 입이 좀 뭐랄까 양보심이 뛰어나다랄까요. 이렇게 휘어지는 걸 저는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, 꽃 화예품 이런 수엽 늘어지는 잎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요 태홍소 5촉에 꽃 2방. 한 방 더 있으면 좋은데 한 방 갖다 꽂아 놓을까요? <laughs> 우스갯소리였고요. 하여간 태홍소 우리 다시 봐야 돼요. 갈수록 이게 색이 더 들어간다는 얘기가 되겠죠. 최종 대회에서 대상을 탄 태홍소 5촉에 꽃 2방이고요. 6번은 다시 연등입니다. 아, 봐요. 화려해요 진짜. 햇빛 많이 주면서 난 키우는 게 좋아요. 요게 올해 그 세촉에서 신화 세촉을 달았나 봐요. 아, 참 잘 기르신다. 근데 아쉬운 건 아까 1번은 꽃이 2방이었었는데 이건 한 방이요. 근데 연등이, 홍화소심 연등이 이렇게 화려하게 나온다는 거 아셨던 분, 다시 한번 우리나라 춘란 잘 보십시오. 의외의 반전이 일어납니다. 요 연등이 그러네요. 홍화소심 연등 6촉에 꽃 한 방. 또 다음 주 기다려 볼까요? 다음 네 번째 조 7번 8번입니다. 7번 8번.
7번은 송림설관. 송림설관 아시는 분? 옛날에 그 2년 전인가요? 3년 전인가요? 2년 전인가? 우리 지인 형님께서 키워놓으신 송림설관 올렸더니 난리가 났었죠. 완전히 단엽 설백복륜, 단엽 설백복륜처럼 키가 짤막한 게 뭉툭한 게 입엽성에 기가 막혔었어요. 근데 이제 작으로 따지면 그거는 이제 키로 따지고 뭐 하면 그건 이제 하작 정도인데 단엽처럼 키웠던 거고, 이 원래 이제 이 송림설관을 명명하신 분들의 난이에요. 무늬 보셔요. 설백, 복륜, 설백, 복륜. 근데 꽃도 그전에는 꽃이 화형이 좀 별로였던 것 같은데 의외로 이것도 꽃도 화형도 좋더라고요. 무늬 이렇게 좋죠. 올해는 이거 정말 대단하게 필 것 같아요. 송림설관 이게 8촉에 꽃 5방인가 되는 것 같은데요. 이거는 뭐 복륜하니까 굳이 화통 처리 안 해도 될 거예요. 화통 처리 안 해도. 이것도 전시에 어디로 갈까요? 어디 가도 될 거예요. 뭐 무늬는 원체 좋은 거고요. 뭐 무늬는 저 아주 송림설관한테 홀랑 반해가지고 그 우리 지인 형님 난 그거 찍을 때 야 저거 소개하고 싶다, 소개하고 싶다. 근데 얼핏 우리 형님한테 말씀드리면 입맛만 쫙쫙 다시고 그러셨거든요. 근데 나중에 찍어봐 그래가지고 찍었는데 전국적으로 난리가 났었죠. 송림설관. 근데 이거는 자기 훨씬 더 좋은데 아이러니죠. 그거는 난리가 났었고 그 다음에 자기 훨씬 더 좋은 것도 키가 크니까 인기는 덜 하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어울렸어요. 전시에 어디 전시해도 좋다. 전시 한번 기대하십시오. 송림설관이었고요. 다음에는 무명부변소심. 제가 이거 몇 번 소개시켜 드렸어요. 소개시켜 드렸는데 부변에 소심에 인기 없더라고요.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거 진짜 괜찮은 꽃이거든요. 부변 인기 없죠. 소심 인기 없죠. 그러니까 근데 이거는 달리 봐주십시오. 10촉 넘을 거래요. 이 촉수가 10촉 넘을 거예요. 근데 꽃이 5방까지는 세어봤고요. 6방인지는 모르겠고요. 보이는 건 5방인가 그랬었어요. 10촉 넘는 부변소심 꽃 5방. 이것도 전시에 가도 돼요. 대신에 이건 좀 저렴하겠죠. 나중에 이제 좀 더 어느 정도 꽃이 형태를 잡고 추대되면은 그때 다시 한번 인사드릴까요? 아니면 뭐 지금부터 관리하고 싶으신 분 계시면 연락 주셔도 되고요. 대신 가격은 지금 뭐 어떻게 될지 뭐 변수가 좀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고요. 그런대로 잎만 보고도 꽃 달린 것만 보고도 흐뭇한 거 많으셨죠? 자, 마지막인 것 같은데요. 다섯 번째 조 아, 9번이에요. 9번. 하나 더 치웠으면 좋겠는데 그냥 요거만 그런 대로 좀 대작에 한 건 요렇게 골라봤고요. 소홍, 홍화소심 소홍, 소홍 몇 촉일까요? 촉수 못 쉬겠어요. 제 실력으로는 안 되겠습니다. 한 10촉 되지 않을까요? 꽃은 두 방, 꽃 두 방에 홍화소심. 아, 훨씬 더 잘 키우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 입장에서 볼 때는 정말 가슴이 뭉클할 정도로 야, 부럽고 보는 것만 가지고도 부럽습니다. 저희 집에서는 좀 어렵고 하여간 있는데 주변에 다니면서 이렇게 대리 만족하면서 오늘도 전란해 봤습니다. 자, 오늘도 모두 모두 전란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